Understand? 이거 둘라고 이거 이거 이거. 원앙 대 원앙장기 한번 갈게요. 후수는 병을 쓴 쪽에 반대쪽 포를 면포를 안착시키겠습니다.
한성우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면포 안착하고, 자 보세요. 장기 이십 수 만에 끝내는 묘수가 왠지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중앙병 열어주고 차 한 칸 들어서서 일단 너하고 너는 올라오지 마봐. 일단 일단 나도 상진출. 때려. 잡겠지? 붙어. 넘어서 차를 걸고 면 어? 아 잠깐만. 아야 이 형태가 아니네. <laughs> 아, 잠깐만. 아니 마가 이, 아, 이 형태가 아니잖아. 아니 망했네. 아니 잠깐만. 이십 수 이십 수 그게 이 형태가 아니구나. 양차 걸렸네. 차 가지고 듭니까? 줘. 어쩔 수 없잖아. 드세요. 차, 차장 치면서 이 차를 살릴 수 있기는 있었는데 그렇게는 안 두겠습니다. 포가 걸리고 차장 치면 차가 죽죠. 왜냐면은 이, 이, 이 형태가 나올 것 같더라고요. 대충 이런 형태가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차 죽이는 거지 뭐. 제 방송에서는 아 정수를 배워가셔야 되는데 왠지 오른쪽으로 틀 수도? 오른쪽으로 틀면 가운데 있고 왼쪽으로 틀면 어떻게 둬야 되죠? 왼쪽 틀면 왼쪽 틀면 볼 것도 없지 뭐. 이선 가면 지금 가운데 입구이니까 절대적으로 상이 병을 쳐야 됩니다. 그지? 하나밖에 없어. 상이 병을 치든 뭐 여기 떠서 죽이던 좌로 뜨든 길게 뜨든 일단 얘를 얘가 무조건 움직여야 돼요. 다른 거 움직이면 그냥 외통이에요. 묘수 없나 묘수? 좋아. 상이 빠지면 다시 상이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하나밖에 없어. 절대적으로 하나밖에 없죠. 사 들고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나도 하나 잡고 빨리 병 치세요. 다시 뜨잖아. 이러면은 이제 마가 쓱 나갑니다. 나가면요 상이 다시 돌아와야 되거든요. 하나밖에 없어요.
왜 한 상이 좌측에서 오른쪽으로 위치 변동을 시켜놨느냐 하면은 이 상이 돌아올 때 이제 차가 상을 잡으면서 다음 수의 가운데 장군의 외통수를 노리는 거예요. 차가 상 잡을 때 조리차를 못 잡도록, 그래서 좌측의 상을 오른쪽으로 위치를 변동시켜 놓은 거예요. Understand? 이거 둘라고, 이거 이거 이거. 그러면 이제 궁이 올라오는 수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럼 삼선의 장군 쳐서 내려가게 만들고 이 궁수의 외통수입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귀마추 졸 쓸어서 차로병차 묶고 마진출. 초를 잡았으면 선수 효과 살리기 위해서 무조건 신포진 가는 게 좋습니다. 상 나가서 병 한번 걸어주고 귀마 진출. 어우 빠르다 빨라. 중포 공격 한번 가볼까요? 왠지 밀 것 같아. 공격적인 대차 잡고 잡고 차길 확보해주고 마 한번 걸어주고 상진출 해주고 육선 잡아주고 완전 총공격. 야, 이분 난타전을 즐기시는 분이네. 여기 기세에서 밀릴 수 없지. 총공격. 자, 마가포를 잡느냐 상이 병을 치느냐 문제인데 고민돼. 포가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 일단은 병을 치는 쪽으로 할게요. 먼저 중간 다리 하나 빼주고 이런 마가포를 잡으면 공짜죠. 물론 지금 상위 조를 같이 때릴 수도 있긴 한데 같이 때리면 그냥 돌아옵니다. 그럼 상은 갇혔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포를 잡고 일단은 조를 지키고 병을 한번 걸어주고 진출. 포가 상을 한번 걸어주고. 응? 뭐야 이렇게 지금. 야, 너무 강공이신데. 엄청나게 강공이시죠. 차가 졸 잡으면 이 차가 필연적으로 사망합니다. 아, 사망 아니지. 여기 빠지면 이 뭐야, 차대네요. 차대. 아, 이 차 못 잡나? 이거 못 잡나? 못 잡나? 잡아도 상을 하나 공짜긴 하거든요. 아, 상이 공짜가 아니지. 마가 졸대로 장군이 또 있죠. 일단 띄워. 음... 여기 장이 외통이기 때문에 차가 이 차를 잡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공을 틀었지만 이게 잡으면 마장의 외통수입니다. 그럼 어떻게? 이걸 냅둬. 그냥 냅두고 차를 안 잡죠. 일단 선장군 치면은 나오면 차가 죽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야. 아이 뭡니까 이거.
그 어느 누가 얘를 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공격수가 성립이 되니까 당연히 때려 들어가야죠. 후수 귀마로 응수해 보겠습니다. 마진출하고, 그렇지, 선수는 신포진이 좋아요. 후수는 변형포진 한번 두어 볼게요. 정형 두어도 되고 변형 두어도 되고 후수는 선택사항입니다. 중앙병 좌로 쓸어주고 진출. 보통 여기서부터 나뉘죠. 음, 이것은 중포를 둔다라는 뜻. 그렇게 봐야 됩니다. 변형포진 상대로 이 충포, 음, 효과적인 공격 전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후수에서는 이렇게 안궁을 먼저 하는 게 조금 저는 단단하게 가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뒤로 간다는 뜻이죠. 이건 뭐지? 뭐지 뭐지? 스스로 묶인다고? 하포를 먼저 하죠. 상이 뜨로 뛰어 들어올 겨를이 없습니다. 이게 지금 선수가 묶였어요. 성노윤님, 김용길님 어서오세요. 자, 뒤로 가면서 뭐 대차를 하겠다라는 건데, 좌진의 상대는 이졸, 저는 삼병. 그럼 어떻게? 여지가 없죠. 당연히 전투를 붙이는 게 좋습니다. 상대가 여기 묶여있는 것을 푸는 두 박자, 두 박자 동안 저는 병을 치밀어 올려서 빠르게 전투를 붙이겠다라는 거예요. 물론 지금 우측으로 말을 걸면서, 그렇죠. 말을 걸면서 대차를 요청할 수도 있어요. 잡고 당겨서 피해주고, 상이 다시 나와서 병을 위협한다면 병을 당겨서 상벽을 막고 포가상을 위협하겠습니다. 자, 전투 붙여야죠. 당연히 좌진이 약하니까 전투 붙여주고, 먹어! 잡고. 자, 여기 포를 친다라는 건데 여기서 강공 가야지. 강공. 상위조를 먼저 치면서 상위 이타라면은, 이타라면은 상위 포를 치든 뭐 이타를 하면 상위 같이 면포를 걸기 때문에 조를 하나 더 잡는 게, 아, 포가상을 잡을 수도 있긴 있었네. 음, 그렇죠? 잡아주고, 상이 어차피 갈 곳이 다 죽을 자리밖에 없기 때문에 만약에 궁이상을 잡는다면 상위상을 취하면서 초포를 선수로 걸죠. 그렇다면 포가 응수를 받아줄 때, 피할 때 병을 밀어 밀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잡아야죠. 중앙으로 온다면 빠르게 치밀고, 포가상을 잡는다면 또 치밀고. 밀어. 마가 뭐 좌측으로 이제 피할 텐데요. 당연히 그렇겠죠. 당연히 피하겠죠. 상을 잡아도 되는데 이거 좀 아깝잖아요. 사선까지 들어간 병은 가치가 높기 때문에 지금 한 차를 뽑아줘야 돼요. 이렇게 지금 뽑아야 됩니다. 왜냐면요, 투차가 한 칸 들어서서 병을 달라고 하면은 이게 병을 밀면은 한 차가 오선을 나가도 돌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들어서기 전에 먼저 쭉 빠져서 차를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병을 치밀어 올려야 돼요. 아, 병을 올리, 올리지 않고 뭔지 마가 빠지든 응수를 해줘야겠네요. 올리면 치니까 뭐 상을 잡고 밀든가 해야겠죠. 일단은 핵심은 한 차를 활용한다. 이게 포인트, 포인트입니다. 그렇지? 역시 들어서죠. 잘 둔 거예요. 먼저 돌아주고. 야, 이분 봐라. 이게 지금 차가 병은 못 잡습니다. 병 잡는 순간 상 떠서 장군의 차가 죽어요. 내려서면 중앙 진출. 이 중반 전투에서 지금 초에서 무너진 국면이죠. 결국은 초반에 제가 병을 한 칸 치밀어 올릴 때 드렸던 말씀이 상대의 좌측 이졸 삼병 싸움으로 가겠다. 그게 지금 이제 빛을 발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 장군 한번 치고 궁이 포다리가 되지 못하게 틀어지도록 만든 다음에 병이상을 잡는 게 좋겠죠. 이렇게 틀고 상을 잡겠습니다. 그러면 살을 닿는다면요, 뭐 병을 또 쓸 수도 있지. 슉슉. 자, 마? 마? 꼭 살려야 돼? 항상 공격 수읽기 우선이잖아요. 이 마는 없어도 돼. 대세의 영향 일도 없는 기물. 그럼 어떤 공격수가 있을까요? 포가 사를 때립니다. 차가 말을 잡습니다. 병을 치밀어 올립니다. 다음 수에 병 치밀어 올려 장군의 외통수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 공격수가 성립이 되니까 당연히 때려 들어가야죠. 장기 왕 잡는 게임이죠. 돌진. 아, 여기 마 뭐 잡든가 말든가. 한 박자 빠르니까. 그 어느 누가 얘를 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아까 전에 병상대 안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는 지금 뭐 한 십삼 점이랑 똑같아요. 여기에 차가 들어가는 곳과 병이 들어가는 거 차이가 없다라는 거죠. 지금 마가 이렇게 나온다면요, 병을 밀어 장군에 궁이 올라오면은 차장의 외통수입니다.
어, 일리 있어요. 궁 틀어주고. 다음 수 역시나 마찬가지로 병미로 장군의 외통수예요. 아, 그러네. 상이 들어가는 수도 있네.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지금 차가 포를 잡고 마가차를 잡을 때 상이 들어가도 외통수네요. 병미로 장군의 이거 이, 와, 상 들어간 게 한 수 빨랐네. 근데 지금은 상이 들어갈 수 없죠. 포가 상을 잡으니까. 그러면 연장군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포장 쳤을 때 차가 포를 잡는 게 더 좋은 수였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